빌립보 교회의 특성은 빌립보 교인들의 대다수가 군인들 출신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퇴역한 군인들이 로마의 시민권을 갖게 되어지고 로마 정부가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를 건설할 때 빌립보의 퇴역 군인들을 정착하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군인들에게 있어서 무엇이 장점이고 무엇이 약점이라는 것 대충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군인들은 절도 있게 행동하고 또한 매우 용감무쌍하게 행동합니다. 이게 아마 장점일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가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빌립보 교회 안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그 본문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지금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기뻐하라고 하죠? 기뻐하고 있으면 기뻐하라고 말을 할까요, 안 할까요? 기뻐하지 않으니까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그 교회 안에서 바울 사도와 함께 멍에를 같이 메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었던 부녀자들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군인 출신이라고 그랬어요. 군인들은 싸우는 자들이에요. 그럼 이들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싸우는 일에 능통했고 그 싸움이 얼마나 집요하고 용감했을까? 그 싸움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었을까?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교회도 구성원들에 따라서 다릅니다. 충청도 사람들이 많이 모인 교회는 비교적 안 싸웁니다. 그런데 경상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교회는 안 싸우는데 말을 살살해도 싸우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어려운 문제예요. 제가 군대를 갔을 때 자대 배치를 받았을 때 제 고참들 대부분이 대구하고 마산에서 올라왔더라고요. 그리고 진주, 다 경상도인 거예요. 내무반에 24명인가 5명인가 있는데 경상도 사람들이 18명 정도 됐어요. 그리고 충청도가 저 셋, 그리고 서울 뭐 이렇게 몇 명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말을 하는데 다 싸우는 거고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첫날 자대 배치를 받고 군기가 바짝 들고 침상 저 끝쪽에서 고참들 순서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저 끝에 앉았는데 이러고 뭐 이제 지금은 이제 군대가 많이 자유화되었지만 우리 시대는 뭐 맞고 욕먹는 게 그냥 일이었으니까요. 군기가 바짝 들어서 쫄아가지고 딱 있는데 진주 사는 고참이 제게 오더니 디비라 그러더라고요. 처음 듣는 말이었습니다. 디비라.
그래서 이병 권혁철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TV라 그러는 혼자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저는 못 알아듣고. 그래서 제가 아, 경상도 말은 일본 말이구나. <laughs> 생각해 보세요. 충청도에서만 살다가 군대를 갔으니까 경상도 사람들하고 처음으로 사는데 그들의 말이 제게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고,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커피 뽑아다가 막 얘기를 하면 제가 가만히 듣고 있으면 막 싸우는 것 같아. 분위기가 그래요, 여러분. 그러다가 이제 이분들이 싹 나고 전라도 분들이 제 이제 막 제 밑으로 막 들어오더라고요. 왜 그러니까 시끄럽기는 시끄러운데 되게 재밌어. <laughs> 여러분, 왜 그런디요? 막 이러면서 <laughs> 충청도 말하고 이 전라북도 말하고 아주 비슷한 말하고 그냥 그 충청도 사람들하고 전라도 사람들하고 막 뭉치니까 뭐요? 막 이러고 <laughs> 되게 막 그래요. 분위기도 막 이렇게 늘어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분위기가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군인들의 특징이 뭐냐면 안 웃어요. 병사들끼리는 잘 웃어요. 근데 군인들 가운데 여러분 하사관들하고 이 장교들하고 함께 있으면 별로 안 웃어요. 특히 장교들은요 안 웃어요. 얼마나 근엄한 표정 짓는지. 제가 군대교회에서 군종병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병사들은 지쳐가지고 예배 시간에 도피하러 오는 거예요. 고참들은 교회도 안 오고 짬따구들만 교회에 오는 거예요. 왜? 그 시간에 내무반에 있으면 괴롭힘 당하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 시간에 다들 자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군인 교회에 제일 좋은 자리가 어딘 줄 아세요? 저기 최준수 집사님 저 자리. 저 기둥도 있고 옆에 기대고 저 뒤도 이게 머리도 댈 수 있는 저런 자리. 그러면 다 자요. 그리고 이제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요, 이게 그 장교들을 이렇게 와가지고 딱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교들은요, 미동도 하지 않고 자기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쫙 이러고 있어요. 안 웃어요. 그래서 군대 목사님은 설교할 때 안 봐요. 다들 자지 쫙 이러고 있지, 웃지도 않고서나 딱 있지. 그러니까 이것만 혼자만 막 원고 쭉 혼자만 읽어요. 그냥 예배가 막 3박자 4박자로 따로 노는 그런 분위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지요? 예. 그리고 이제 군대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대에 3스타가 있었어요. 군단장이 있었어요. 군단장이 교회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군단장이 어디를 갔냐면 와가지고 제일 앞에 앉으면 좋은데 지금 여기 소원이 앉은 자리에서 두 칸인 정도 뒤쪽으로 앉아요. 그리고 뒤쪽으로도 의자가 한 막 15줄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앞쪽으로는 아무도 못 앉는 거예요. 거기 앉으면 하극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부대에 전입 가서 이등병이 처음으로 주일날 예배 가가지고 항상 예배는 제일 앞자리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은혜를 받는다. 그래가지고 뭣도 모르고 제일 앞자리에 앉았는데 하필이면 제 뒤에 군단장이 앉은 자리. 그러니까 제가 앞에를 앉았던 거예요. 근데 주일 예배 드릴 때는 군복을 안 입어요. 모두 그냥 다 사복 입고 이제 병사들만 군복을 입고 오는 거예요.
양복 입은 사람이 옆에 딱 딱 포스를 봤을 때, 그 나이 또래 봤을 때 그 옆에 있는 여자는 권사님이고, 아, 이 양반은 집사님이고, 뭐 이런 포스로 딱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배 딱 설교하고 나서 광고 시간에 앞뒤 좌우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뭣도 모르게 내 옆에 아무도 없고 없으니까 인사 나누자 그러는데 뒤를 딱 돌아보고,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래서 사랑합니다. <laughs> 근데 이 양반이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분위기가 제가 이제 그리고 나서 하는데 막 저쪽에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다 보는 느낌 있잖아요. 막 뒤통수가 뜨거워지기 시작하고 막 얼굴이 화끈거리기 시작하고 대체 뭔 일이지? 제가 군대가 뭔지를 몰랐기 때문에, 군대 교회가 뭔지를 몰랐기 때문에 제가 군단장한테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막 그렇게 인사. 제가 그 뒤부터 우리 교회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별로 안 하고 임자 이제 얼마, 제가 그렇게 인사를 했어야 돼 원래. 제가 군단장한테 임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렇게 했어야 돼. 왜냐면 그 군단장이 12.12 쿠데타 일으켰었던 30단의 당시에 그 30단에서 중대장이었어요. 하나회 줄이었고 결국 군단장이었고 그 이제 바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군생활할 때 김영삼 씨가 하나회를 척결하는 사건이었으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했어야 돼 내가. 그리고 나서 예배가 끝났어요 어쨌든간. 그리고 딱 나왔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 다음부터 그 앞에 앉지 말라고. 그래서 뭐 이등 알겠습니다 하고 이해도 못했지. 그랬더니 딱 나오는데 이제 열 맞춰서 고참 있다 그러면 야 그분이 누군 줄 알아? 그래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군단장님이시여. <laughs> 쓰리스타. 이등병이 감히 옆에 갈 수도 없고 부를 수도 없는데 <laughs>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 같은 이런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이 지금 마음껏 웃었어요. 우리 교회는 웃음도 참 해퍼요. 웃음이 해퍼야 행복해집니다. 예, 웃어야 합니다. 웃는 여자가 행복하답니다. 웃는 남자가 성공한답니다. 예, 이렇게 웃어야 돼요. 그런데 정말 요즘 다른 교회 가서 설교하려고 하면 다들 연세 드신 분들밖에 없어. 그냥 급이 다음에 60급, 70급, 80급. 80급 넘어가 본 분들은 설교 시작하면 그냥 자. 다 눈 감고 있어. 그냥 몇 분만 눈 뜨고 있어. 근데 딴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왜 딴 생각하냐고 제가 이렇게 세웠어. 이렇게 세웠더니 안 일어나. 아이고 장로님, 아이고 또 장로님이시군요. 아이고 빨리 일어나세요. 그랬더니 벌뚱벌뚱 쳐다봐. 왜 그런가 그랬어. 그래서 쳐다본 다음에 내가 말을 시켰더니 말을 안 해. 그래가지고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귀가 안 들려. 그러니까 요즘 대부분의 교회들이 늙어가지고 설교를 안 들어요. 그냥 자고 그냥 듣는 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 이게 피드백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쌍방간에 뭔가가 감정이 왔다 갔다 하고 여기서 아멘을 해야 나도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는데 저 사람들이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 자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교회에서 설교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보지요. 목사님 혼자 하지요. 그리고 어차피 못 알아듣는가 그냥 대충 해버리고 끝내버리지요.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되어지니까 모르는 분은 계속 모르는 거고 목사님은 전혀 발전이 없는 거예요. 설교 연구할 필요가 없대. 우리 시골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이 제가 지금 말하는 걸 지금 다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하려고 해도 알아듣지도 못하지, 귀는 안 들리지, 눈은 침침하지. 그냥 교회에 와가지고 앉아있는 것만 해도 고마워 죽겠는데 무슨 거기서 제자 훈련을 하니. 여러분, 중소교회, 우리보다 큰 교회 그 시골 면단위, 읍단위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이요, 그 교회에서 새신자 양육 프로그램이나 제자 훈련이나 성장 프로그램을 전혀 할 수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그걸 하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몇 사람으로 한정되어 있는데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만약에 그 사람들을 하면 이 사람들이 엘리트 위주로 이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고, 또 이 사람 못하는 사람들이 그래 니들 잘났다 하고 공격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그냥 주일날 예배 드리고 수요일날 그냥 예배만 드리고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그냥 혼자 자기 얘기하고, 여기서는 자고 저기서는 코 골고 저기서는 머리 박고 있고, 그러다가 시간 딱 되면 축도만 <laughs> 받으면 집에 가는 스타일. 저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지금 이렇게 알아듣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있고 기뻐하고 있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쿵 하면 떨어지는 소리구나. 이렇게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 빌립보 교회 너무나 굳어져 있어. 싸움하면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피 터지게 싸워. 안 져. 절대. 군인은 임전무퇴. <laughs> 절대 뒤로 물러섬이 없어. 양보를 안 해. 양보하면 지는 거야. 끝까지 밀고 붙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성숙한 사람이 져줘야 합니다. 교회는 싸움이 일어나면 큰 사람이 져줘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는 사람을 깜놀지 마세요. 지는 사람을 높게 여겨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 빌립보서 1장에서부터 그렇게 좋은 얘기하다가 유오디아와 순두게 카드를 드디어 꺼낸 거야. 바로 이 두 사람 때문이야. 이 교회의 분위기가 기쁨이 없어. 그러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 계속해서 앞에서부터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바울은 지금 어디에 들어있어요? 감옥 안에 들어있어요. 지금 바울은 기쁠 수 없는 환경이지만 바울은 거기서 기뻐하고 있고, 내가 이렇게 기뻐한다면 너희들이 기뻐하지 않을 게 어디 있느냐? 기뻐하라, 기뻐하라. 정말 우리 기뻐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많은 기쁨을 가지고 있어요. 로또 맞은 사람 얼굴 봤어요? 혹시 로또 맞은 사람 얼굴 봤어요? 1988 보면 나와. 올림픽 복권 맞았어. 정봉이가 하나 샀어. 그 띨띨한 애가 실수하는 정봉이가 이걸 하나 샀어. 복권을 우연하게. 근데 밥 먹다가 에휴 너 이랬는데? 자, 조 추첨합니다. 4조. 자, 이제 천단위 딱 하다가 마지막 밥 먹다가 그러다가 마지막 끝자리가 딱 됐을 때 그때 어떻게 하던가요? 밥 먹다가 밥상 앞에서 모두 일어나서 대한민국 만세부터 시작해서 막 움켜쥐고 울고 짜고 밑에 있다가 또 막 난리가 나니까 하나가 올라와서 하나가 와서 그랬더니 우리 이사가 <laughs> 짜장면집에서 배달하면서 그렇게 가난하다. 여러분, 로또 복권, 올림픽 복권 맞은 사람들이 그 표정, 그 가족들이 얼싸안고 즐거워하는 그거, 여러분 세상에 기뻐할 일, 즐거운 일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우리만의 기쁨이 뭔 줄 아세요? 죄사함 받은 기쁨.
지옥으로부터 구원받은 기쁨. 이 허무한 땅에서 우리 죽음의 날짜를 받아놓고 살고 있잖아요. 우리는 모두 시한부 인생이에요. 오늘 또 우리 이미경 권사님께서 목사님 하시는 그분이 오늘 새벽에 죽었답니다. 그분이 나랑 나이가 같아요. 송탄에 오는 것도 비슷하게 왔어요. 그런데 나는 살았고 나는 건강하고 그분은 죽었어요. 대체 나는 왜 살았지요? 왜 나는 암에 안 걸리지요? 왜 나에게는 심장마비가 안 찾아오지요? 왜 나에게는 뇌출혈이 안 생기지요? 내가 노력해서요? 내가 관리를 잘해서요? 웃기지 마요. 내가 관리하고 노력하는 건 3% 5%밖에 안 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데려가시는 것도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거고 여기에 남겨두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세상 사람은 알지 못하는 기쁨이 여기 있어요. 죽어도 괜찮아요. 살아도 괜찮아요. 죽는 게 더 좋아요. 사는 게 더 좋아요. 어느 쪽인지 몰라. 그냥 이렇게 기뻐하세요. 옛날에 다니엘의 집에 가면 애들이 이러고 다 했죠. 제가 오늘도 오로롱 깎고, 제가 우리 이소리한테 막 그런데 이소리가 막 쪼개요. 왠지 몰라도 그냥 쪼개고 살아요. 좀 인상 쓰지 말고 그냥 쪼개고 살란 말이에요. 그러면 실실 쪼개고 살면 그러면 예, 나 거듭났어요. 그냥 그렇게 얘기하세요. 제가 오늘 본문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니까 제가 도대체 왜 기뻐하는지 몰라요. 우리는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구원의 기쁨, 평안의 기쁨, 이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런데 이 기쁨이 기뻐하라, 그냥 기뻐하라는 거 아니라 주 안에서, 주 밖을 떠나면 아무 기쁨 없어요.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요? 저는요, 이 심장을 가끔가다 저녁에 갖다 놓고 이러고 만져봐요. 그럼 쿵쿵쿵 뛰어. 야, 내가 잠자는 동안에 너 이게 멈추면 어떻게 하냐? <laughs> 안 멈춰. 기가 막힌 은혜를 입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몸 관리를 꽤 잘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몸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이 생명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심장을 날마다 붙잡고 교훈하고 계시고 내 몸에 피를 갖다가 이쪽 왼쪽으로 나가서 이 좌심방에서 돌아서 이 우심방 딱 들어오기까지 여러분 시간이 몇 초 걸리는지 14초밖에 안 걸려요. 내가 하지 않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우리 기뻐해도 되지 않나요? 저는 우리 자식들 내가 못 지켜요. 내가 꼭 지켜야 된다. 내 건강을 내가 지켜야 된다. 잠자는 동안에도 내가 심장을 내가 뛰게 만들어야 되고 피를 내가 돌게 만들어야 되고 내가 호흡하는 거 내가 해야 된다 그러면 잠 자겠어요? 그냥 우리 맡기고 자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런 것처럼 우리는 주 안에서 사는 거예요. 절대 주 밖을 엿보지 마세요. 주 안에 있는 걸 빼앗기지 마세요. 주 안에 있는 기쁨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남편을 일찍 잃고 외동딸 하나를 열심히 키워서 그 딸이 연세대를 나왔어요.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어머니가 돈도 얼마 없지만 뒷바라지를 해서 미국에 유학까지 시켰어요. 그리고 이 외동딸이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모교에서 교수를 임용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쁨이고 감격입니까? 이 딸이 엄마가 자기를 위해서 고생한 걸 너무 알고 있어. 그런데 이 딸은 믿음이 없고 믿음이 있는 척만 해. 엄마가 그걸 알아. 그래서 늘 그 딸을 위해서, 교수가 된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딸이 엄마에게 와서, 엄마, 그동안 저를 위해서 많이 고생하셨는데 내가 엄마의 소원을 들어드리고 싶어요. 그랬더니 너 교회 안 다니잖아. 너 예수님 믿어야 돼. 이 애미 소원은 네가 교회를 나랑 같이 가는 거다. 그랬더니 이 딸이, 엄마, 그 소원 내가 못 들어주겠어요. 엄마, 그동안 고생했어요. 엄마 소원대로 나 교회 갈게요. 하고 교회를 갔어요. 그리고 예배를 같이 드리고 함께 식사를 하고 오후 예배까지 다 드리고 목사님에게 인사를 받고 인사하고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이 딸이 그날 교회에 가서 보았던 말들을 하는데, 엄마, 왜 그렇게 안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교회에서 큰 소리 내고 다투는 사람도 있고 뭐 교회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요, 목사님의 설교는요 논리가 안 맞아요. 나 다음 주부터 교회 나가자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야, 너는 겨우 하루 교회 가서 온갖 안 좋은 것만 다 보고 왔네. 그런데 이 애미는 교회를 70년 가까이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70년 가까이 내가 다녔지만 지금까지 예수님의 얼굴만 보였지 나는 너처럼 그런 건 안 보이더라. 여러분, 무엇을 보고 사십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뭘 보고 사세요? 기뻐하는 구원의 감격 속에 기뻐하며 슬픔과 약함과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저는 제 서재에서 저녁밥을 먹고 서재에 들어가서 여러분 이 창문 하나 사이로 이쪽 식당 쪽에서 떠드는 보영이의 웃음소리가 제일 커요. 강은희 집사의 깔깔대는 그 소리가 얼마나 짜랑짜랑한지 몰라요. 나는 은주도 온 줄 알아서 하도 떠들어서 제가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저쪽에서 얼마나 행복해하고 기뻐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우리 웃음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주 안에 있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웃음이 여러분의 현관문을 넘고 벽을 뚫고 아래층을 뚫고 위층을 뚫고 사방으로 예수님 안에 구원받은 그 감격을 알리는 그런 기쁨의 전사들로 승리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